오늘 우리 시편 사십 편 십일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죄책감으로 낙심될 때 은총을 간구하는 기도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시편 사십 편의 세 번째 단을 보면 구원 이후의 삶을 살다가 맞는 고난의 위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이 다가오고 위기가 다가올 때마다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위기가 없는 것이 아니죠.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시편 사십 편에는 감사의 고백도 나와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를 건져달라고 하는 또 구원의 탄원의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위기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나를 보호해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인도하는 기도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의 대부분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내가 살기를 원하는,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겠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을 확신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시편의 이 고백들을 잘 보면 대부분이 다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 시편의 많은 고백들을 보면 어려움 속에서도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살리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려움을 만났을 때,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도 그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가? 내가 오늘 말씀해 보시면 십칠 절에 나는 가난하고 나는 궁핍하다, 나는 부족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내가 살아간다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시편 사십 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알고 알게 되는 것이죠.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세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오 여호와여, 주의 자비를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사랑과 주의 진리로 항상 나를 보호하소서. 수도 없는 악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내 죄들이 나를 덮치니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죄들이 내 머리털보다 많으니 내가 낙심했습니다. 오 여호와여, 어서 나를 구원하소서. 오 여호와여, 어서 빨리 나를 도우소서.
특별히 시편 오늘 사십 편에 십일 절로 십삼 절은 하나님의 긍휼과 인자하심과 그분의 진리와 은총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재앙과 같은 고난 가운데서, 죄악이 나를 둘러싸고 덮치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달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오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소서, 오 여호와여 나를 빨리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너무 힘들어서 낙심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올 때, 악이 나를 둘러싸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십일 절 말씀, 주의 진리로 나를 보호해 달라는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주의 사랑과 주의 진리로. 사랑은 무엇이 하나님의 은혜이죠. 진리는 무엇이 주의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주의 진리입니다. 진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그 말씀의 약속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인자하심과 진리와 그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내 죄들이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니 내가 낙심했습니다. 수많은 악이 나를 둘러쌌을 때 그 가운데 내 죄를 발견하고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앞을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그 깊은 어둠 가운데서 하나님, 내가 낙심이 찾아옵니다. 내가 절망하게 됩니다. 자꾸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를 건져내달라고. 이 시편의 고백은 정말 진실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고난 가운데 연약합니다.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끌어올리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을 노리는 사람들이 수치와 망신을 당하게 하소서. 내가 멸망하기를 바라는 사람 모두 수치를 당하고 물러나게 하소서. 내게 아, 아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수치를 당하고 물러나게 하소서. 여러분 보세요. 십이 절에 수많은 악이 나를 둘러싸고 있다 그러죠. 십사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을 노리는 사람들 망신을 당하고 나를 공격하는 멸망하게 바라는 사람들 다 물러나게.
나를 향해서 비아냥거리는 자들 다 물러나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수치와 낭패와 욕과 많은 것으로부터 나를 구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많은 죄악들, 악인의 원수들에 대해서 나를 건져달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수치와 낭패를 당하지 않도록, 욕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달라고, 나를 멀리해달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들은, 성경에 나오는 악인들은 무엇입니까? 의인들을 괴롭히는 자들이에요. 악인들의 특징은 바로 의인을 공격하고 의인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악한 마귀를 향해서 마귀가 있다. 마귀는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온 것은 너희로 살리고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나를 멸망하기 바라는 사람, 악한 자들로부터 나를 멀리하게 하소서. 그들이 다 물러가게 하소서. 여러분, 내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는 어둠의 악한 세력들이 다 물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모든 질병과 모든 걱정, 근심, 염려도 다 떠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이런 환경이 참 중요한 거예요. 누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그 가운데 내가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그 어제 저녁에 잠깐 뉴스를 보니까 그 이번에 감독이 그 이제 인터뷰하는 게 있는데 그 본인 그 감독, 벤투 감독의 특징이 뭐냐면 누가 뭐라고 막 공격을 하고 그래도 자기는 별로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아, 나름대로 또 특징이 있구나. 누가 뭐라 그러고 막 얼마나 그 비판이 많고 막 말이 많습니까? 옆에서 막 뭐라 그러고 막 비난하고 막 그러는 사람들의 자기가 영향을 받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인들이 옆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러한 악이 나를 둘러싸고 있을 때 그 악에 내가 영향받지 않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온갖 부정적인 말들, 원망과 불평과 저주의 그러한 수치를 주는 악한 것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 때 내가 영향받지 않고 내가 믿음의 길로, 진리의 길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 그래서 이 시편의 대부분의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와달라. 내가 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를 찾는 사람들 모두 주 안에서 즐거워함, 기뻐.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여호와는 높임을 받으소서 하고 끊임없이 말하게 하소서. 그러나 나는 가난하고 궁창 주여 나를 생각해 주소서. 주는 내 도움이시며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오. 오 내 하나님, 지체하지 마소서. 오늘 이 십칠 절의 기도는 겸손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옆에 예수님 십자가를 지실 때 옆에서 매달렸던 한 강도가 주여, 주님께서 낙원에 가실 때 나를 기억하여 주소서. 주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 예수님께서 그 강도에게 말하죠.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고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주님이 나를 생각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나는 부족한 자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내가 기뻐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사람들은 모두 주 안에서 즐거워하게, 기뻐하게 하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처음에는 어렵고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낙심이 찾아올지라도 결국에는 모두 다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의 고백입니다. 결국은 시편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믿음의 고백으로 시작해요. 여러분, 시편의, 시편의 구조를 보면요, 처음에는 개인의 고백으로 시작해요. 주여, 내가 너무 힘듭니다. 내가 너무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뒤로 갈수록 보면요, 이 고백이 개인의 고백이 아니라 공동체의 고백으로 바뀌어요. 처음에는 내가 힘들고 어렵고 뭐 못 살겠습니다 이러다가 나중에 뒤에 가서는요, 우리 모두가 주를 찬양하게 하세요. 우리 뒤를 보세요. 앞에서는 나를 보호해서 개인의 고백으로 나가다가 뒤를 가면 어떻게 돼요? 십육 절이니까 사람들이 모두 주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세요. 주를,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사람들 복수로 나와요. 단체로 나와요. 여러분, 개인의 어려움, 개인의 그 고난이 나중에는 공동체의 믿음의 고백과 찬양과 경배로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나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을 고백하는, 모두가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시편의 고백은 무엇이죠? 나 혼자만 잘되고 나 혼자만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잘 되고 교회가 잘 되고 가정이 잘 되고 우리 모두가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모두가 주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높이게 하소서. 나를 생각해 주소서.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능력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오늘 나를 도우소서. 나를 붙잡아 주소서. 오늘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십시오. 낙심이 찾아올 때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찬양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낙심이 찾아오고 절망이 찾아오고 쓰러지고 넘어지고자 할 때, 또 적들이 나를 죽이려고 덤벼드는 그러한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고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나의 도움이시는, 나를 생각하시는, 나를 건지시는 분이라는 이 고백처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주고 계심을 믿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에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결국에는 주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내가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높이 들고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도우소서. 주여 우리 함께 하소서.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소서. 성령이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